음. 자, 접선의 방정식 두 번째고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야. 자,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은 몇 개인 거죠? 두 개야, 한 개야? 두 개인 거야, 원일 때는요. 왜냐면은 만약에 이 원이 이렇게 있어. 일단은 그럼 기울기가 양수일 때도 이렇게 접선 두 개가 있는 거고, 기울기가 음수일 때도 두 개 있는 거고, 기울기 영일 때도 두 개 있는 거지. 존재하지 않을 때는 두 개 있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기울기가 주어질 때 접선의 방정식은 두 개 존재해. 두 개 존재. 근데 일단 기울기와 연관된 문장, 연관된 문장, 뭐 평행, 뭐 수직, 그 다음에 X축과 이루는 각도 알고 있죠? 맞습니까? 삼십 도면 기울기 얼마야? 루트 삼분의 일, 사십오 도면 일, 육십 도면 루트 삼. 맞아? 그리고 여러분들 백이십 도, 백삼십오 도, 백오십 도 할 줄 알아야 된다. 됐죠? 자, 기본형입니다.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은 알제곱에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접선. 자, 다 알고 있죠? 자, y는 뭐 되는 거야? 엠엑스 뿔마 r 루트 일 플러스 m제곱. 암기하세요. 뭐 m제곱 플러스 일이나 일 플러스 m제곱이나. 근데 쌤, 이거를 반드시 외워야 됩니까? 외우세요. 외우세요. 보여준 할 것이면 외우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어차피 여러분들 기하 배울 거 아닌가요? 기하? 기하에도요, 이 원하고 비슷한 게 있어요. 타원과 쌍곡선이 있습니다. 잠깐만 소개한다면 지금 외워둔 이유가 뭐냐면은 해줄 거야. 일. 자, 지금 만약에 요게 같으면 얘는 원이야. 근데 얘가 틀리면 얘는 타원이거든. 찌그러진 원이거든. 근데 이거 나중에 이거 얘가 얘도 기울기 m인 접선의 방정식이 엠엑스 뿔마 r 루트 얘가 a제곱 m제곱 플러스 b제곱 이런 꼴이거든. 아, 이거 없는 거지. 미안합니다. 근데 이게 왜 똑같냐면 봐봐. 이게 만약에 이게 r제곱이면 얘도 어차피 루트 r제곱 m제곱 플러스 r제곱이어서 내보낼 수 있는 거거든. 그럼 저 내용이 나오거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나중에 쌤이 그 토탈적으로 세 가지를 다 풀 수 있게끔 하나 공식이 있게 만들 수 있는데, 일단 나중에 이 쌍곡선도 있거든. 이런 게. 응? 이런 게. 그래서 어, 일단 지금 이거 외워두는 게 좋을 겁니다. 자, 일단 저거 공식 외우자. 기울기 M 기본형에서 y는 엠엑스 뿔마 r 루트 일 플러스 m제곱 아니면 m제곱 플러스 일. 근데 왜 그러냐? 봐봐.
자, 이렇게 할게요. 얘가 기본형이라 그랬고 기울기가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되니? 자, 그러면 얘 기울기 m짜리니까 y는 이렇게 엠엑스 뭐 플러스 이것처럼 둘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되니? 자, 그럼 여기가 기본형이니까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얘 얼마? R 맞아? 그럼 한마디로 말해서 이 직선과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R 되는 거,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일반형 엠엑스 빼기 y 플러스 네모는 영으로 고친 다음에 공식 써버리면 루트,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절대값 네모 되겠죠? 네모가 얼마? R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절대값 네모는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뿔마 붙겠죠. 자, 이것도 m제곱으로 하자. 자, y 엠엑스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좀 외워두세요. 괜히 두 개 나온다. 됐지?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외우실 분은 외우시고 말 사람은 마세요. 자, 이것도 원래 공식에 있는데 헷갈리면 안 된단 말이야. 봐봐. 지금 이거는 기본형일 때야, 기본형. 그런데, 어? 이번엔 중심이 뭐야? A, B야. 그때 기울기 M짜리야. 그럼 마찬가지야. 기울기 M짜리 만든 다음에, 괜히 얘는 A, B하고 이 직선의 거리가 R이다 라고 하면 돼. 근데 얘도 어차피 그럼 뭐 하면 돼? 평행이동시키면 되겠지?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야. 이 x 대신에 x 빼기 a 들어가고 y 대신에 y 빼기 b 들어가면 돼. 됐나? 그래서 y는, y는 엄밀히 따지면 y는 m x 빼기 a 뿔마 r 루트 m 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뭐 해주면 다? 플러스 b 하면 되겠지. 왜? 평행이동인 거니 어차피. 맞아? 아니면 자신 없으면 그냥 이 y 대신에 y 빼기 d 대입하고 x 대신에 x 빼기 a 대입해주면 될 거예요. 됐나요? 됐지? 근데 쌤은 이건 썩 그렇게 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건 필수 암기입니다. 되니? 그래서 여긴 잘 나오는 게 뭐냐면은 원의 넓이가 뭐 최대가 되도록 뭐 그런 식 구할 때 됐나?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제 접점까지도 알아주는 게 좋아요. 접점까지도. 됐습니까? 공식 암기 됐지? 자, 그럼 대표식 풀어보자 한번.
자, 아마 여러분들 나중에 그 기말 때 아니면 이 학기 때 요거는 다 바뀌겠지만 이런 스타일로 구성이 됐을 겁니다. 다 시험 대비 교재가. 삼십육 번입니다. 직선과 평행하고 원에 접한 두 직선이 Y축과 난 점을 피큐라 할 때, 그러니까 지금 이런 개념이야. 지금 원을 잠깐 보게 되면 기본형 맞죠? 기본형. 근데 문제가 뭐냐? 얘 기울기 양수인 거지. 양수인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때 Y축과 만나는 점 얘를 뭐라고 한 거야? 뭐 P하고 Q라고 했대. 됐나? 이때 피큐의 길이 구하재. 자, 근데 공식을 외웠다고 한다면, 됐니? 우리가 Y는, Y는 뭐 되는 거야? M에, M이 얼마야? 이잖아. 그러니까 이 엑스 뿔마 R이 얼마야? 삼이죠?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사 더하기 일. 한마디로 얘가 Y절편이 얘는 삼 루트 오고 얘는 마이너스 삼 루트 오잖아. 맞아? 길이 얼마? 육 루트 오가 정답이겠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얘는 공식을 알았다고 한다면 그냥 편하게 구할 수 있는 내용이 되는 거지. 됐지? 외우자. y 엠엑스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됐죠?